네, 반갑습니다. 많이 추우시죠? 그렇죠. 이제 가을인지 겨울인지 구분이 잘 안 가고 있습니다. 그 오늘 죽음의 상자를 이 무대에 올리기 위해서 거의 일 년 가까이 많이 준비를 했는데 가을밤과 잘 어울리십니까? 네. 이제 저희 배우님들 일 인 다역을 많이 하셨습니다. 배우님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 네. 꿈의 나래를 펼치고 있는 김재한 감독님 저기 계십니다. 예. 항상 사고는 혼자 치고 수습은 연대에서 같이 마감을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김재한 감독과 한껏 차이가 나는 김재환 학예사 선생님. 예, 제가 볼 때는 두 분은 동지애 같습니다.
김기영 감독의 따끈따끈한 데뷔작 죽음의 상자, 한국 영화 사상 최초 미첼 카메라 동시 녹음, 죽음의 상자 개봉 박두.